네.
준영 씨가 첫 곡으로 그 노래를 부르더라고요.
네. 아, 그러니까요. 깜짝 놀랐어요.
1994년 어느 늦은 밤.
예. 음.
이 노래를 사실 굉장히 많은 가수분들이 리메이크를 했어요. 뭐 김연우 씨, 김범수 씨, 또 김윤아, 강민경, 한동근 씨 등등등이 불렀는데 솔직히 준영 씨가 부르는 느낌은 좀 어땠어요?
네. 네. 아, 정말 정준영만의 1994년 어느 늦은 밤이었던 것 같아요.
네네.
예.
근데 장혜진 씨가 이 노래를 부르실 때마다 항상 울컥하셔가지고 그렇게 우신대요. 이 노래에 무슨 사연이 좀 있나요?
아니, 뭐 특별한 사연이 있는 거는 아니고요.
네.
사실 이 노래 부를 당시에 그 딸이, 예, 그 사경을 헤매다가 기적적으로 정말 살아난 지 얼마 안 됐었고요.
네.
근데 이 노래 가사가 너무 슬픈 거예요. 그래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정말 울먹울먹하게 불렀던, 연습 삼아서 불렀던 게 밖에서는 뭐, 예, 완전히 뭐 박수치고 녹음 끝났다고 해서 원테이크에 예, 네.
그냥 본 녹음이 됐구나. 그래서 그랬구나. 근데 한 번에 그냥 하셨던 거였구나. 연습 삼아서.
그때 김현철 씨가 또 가사를 그날 쓰셨어요. 그래서 녹음실에서 써서 주셨어요. 그거에서도 울컥했을 거예요.
그 자리에서 이렇게 탄생한 거.
<laughs> 네, 얘는 왜 이렇게 나를 괴롭히나 하고. 네.
속썩이면 속타게 만들어가지고.
네. <laughs> 네.
참.
이래야 되는가 봐.
아이고, 그러니까 그게 어떤 순간순간들이 모여가지고 기적적인 한순간이 만들어진, 예전에는 그런 재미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워낙 녹음들이 기술적으로 발달되다 보니까 리콜해서 다시 부르기도 하고 꼼꼼하게 다 작업하거든요.
<laughs> 네. 네, 네. 아, 맞아요. 네, 네.
아, 알겠습니다. 근데 두 분은요, 두 분이 함께 작업했다라는 게 사실 이 조합이 상상하기 좀 어려웠던 조합이에요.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제 두 분이 함께 하셨으니까 만약에 다른 분이랑 작업을 한다면 누구랑 하고 싶은지 준영 씨 혹시
네.
저요?
떠오르는 분도 있어요? 한 세 분 정도 돼볼까요?
코요태 신지 씨랑 그리고 박기영 씨 그리고 한효주 씨요.
오, 네.
아, 왜요?
오, 한효주 씨는 그냥 함께 하고 싶은 거죠?
이게
네. <laughs>
노래가 아니라. 네.
한효 씨가 노래 잘해요.
<laughs>
생각보다 잘해요.
맞아요, 맞아요.
아, 그래요?
네, 여기 나와가지고 그때 자기가 작곡한 곡도 들려주고 음악을 좀 좋아하더라고요.
아, 네.
장혜진 씨는 그러면 혹시 후배 가수분들 중에서 욕심나는 가수분들 세 분 정도 한번 돼볼까요?
기대돼요. 아, 정준영 씨 해봤으니까 정준일?
네. 아, 정준일.
네, 정준일 씨.
네네.
그리고 자이언티?
자이언티.
네, 그리고 크러쉬.